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이동기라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합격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먼저 그 교수님한테 감사 말씀드립니다. 먼저 뭐, 어, 시험을 보게 된 계기는 제 감리회사를 지금 다니고 있는데, 감리회사 오월 달에 이제 입사를 해서 이제 그동안은 시공회사에 계속 있다가 감리회사에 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사 특성상 기술사 자격증이 있어야 책임기술자로 이제 또 나갈 수 있고, 이제 그런 여건상으로 이제 주변에서 시작을 해봐라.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근데 먼저 공부할 수 있는 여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출퇴근 거리가 두 시간 정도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하철로 다니고 이제 그런 특성이 있었고, 어, 이제 코로나 전후로 뭐 여덟 시에 출근하고 다섯 시에 끝나고 뭐 요런 특이성은 있었는데, 하여튼 이동수가, 이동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일단 공부 계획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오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팔월 달에 현장에 이제 사-, 시월 달까지 삼 개월 동안 나갔었는데, 그러고 이제 동절기 때문에 이제 다시 본사에 들어왔고, 그래서 오월 달부터 오, 육, 칠, 삼 개월 동안은 그러니까 종로학원에 들어오질 않고 개인적으로 혼자서 공부를 했는데, 이제 적당한 책을 한 권 선택을 해서 그때는 그냥 주구장창 썼습니다. 책을 거의 똑같이 베낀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뭐 모르는 게 있어도 그냥 무조건 썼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쓴 시간이 결국은 이 필체와 필압과 어떤 쓰는 속도가 붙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현장에 나갔다가 들어오고 나서 팔월 달에, 아, 시월 달, 십일월 달에 이제 본사에 들어왔는데, 본사에 들어와서 지금 종로학원 출신인 그 상급자가 계시는데 그분이 제가 이렇게 공부하는 걸 보더니 아, 이러면 장수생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진단 결과 이제 종로학원 출신이시니까 한번 가서 점검을 해봐라. 그래서 바로 십일월 달부터, 아, 십이월 달이네요. 십이월 달부터 이제 학원을 등록해서 십이일 이제 이 개월 동안 하고 시험을 봤습니다. 이제 강의는 십일월, 십이월 달 한 달 동안 이제 그 전문 공정 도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총론까지 해서 그렇게 한 달 코스를 밟고, 그러면서 이제 교수님 말씀하시는 대로 숙제를 이제 꼬박꼬박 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일월 달 강의 끝나고 한 달 동안은 이제 혼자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 장판지 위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로학원을 선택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장판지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이제 혼자서 공부하고 뭐 동영상 강의 같은 것도 찾아서 듣고 하는데 머리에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유가 뭘까? 그래서 장판지라는 게 종로학원에 있다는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뭐 주변에 있는 뭐 학원들도 많이 있지만 저한테는 이게 맞는 것 같다. 그래서 그 종로학원에 왔고, 그래서 거의 다 외우진 못하지만 <laughs> 그래도 장판지를 들고 다니면서 봤고, 장판지 그 책이 굉장히 또 시험에 쓸 수 있는 서술에 맞는 또 그런 체계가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위주로 공부를 했고, 그 다음에 앞부분 일, 일 권에 해당되는 부분이 많이 부족했었어요. 근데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교수님한테도 이제 그 상담을 하고 했었는데 용어가 많이 부족하다. 근데 그 부분은 되게 원리 위주로 많이 생각하려고 했고, 그리고 이제 본강의 끝나고 서술반에 가면서 좀 그 많이 변화가 있었던 게, 서술반에서 올라오는 매일 하는 숙제, 그게 한두 문제씩 이렇게 매일 숙제를 해야 되는데, 그 다른 분들 그 답안 쓴 걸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글씨 크기, 그림 이런 것들이 내가 그동안 그 표현했던 어떤 그런 방식에서 다른 분들의 그런 표현 방식을 보면서 많이 뺏겼습니다. 솔직히 좀 컨닝을 많이 했는데 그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똑같은 답안만 한 열 번도 쓴 적이 있어요. 이 좋다고 생각하는 답안. 그리고 이제 그 거의 한 일주일 남겨놓고 이제 교수님이 공통답안, 공통 아이템이라는 걸 주셨는데, 아, 저는 아, 이거구나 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공통답안의 내용은 그야말로 이 학원의 엑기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그걸 보고서 남은 일주일 동안 내가 시험에서 표현할 수 있는 공통답안, 그러니까 이 공통답안이라는 게 그 책에 있는 그림, 그동안 내가 해왔던 그림들, 그리고 어떤 정의나 설명들을 정말 빠르게 쓸 수 있게끔 한번 정리를 해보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정리했냐면, 어, 이제 그 숙제를 하시잖아요. 장판지를 숙제를 하면 그 숙제 왼쪽이 비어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그림만 싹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용어 일 번부터 마지막 끝 페이지까지, 총론까지 내가 그동안 숙제하고 정리했던 서브노트에 있던 그림들을 싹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이제 보는 속도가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고, 그 다음 장판지는 그 책받침을 만들었습니다. 책받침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 풀장판지가 있습니다. 풀장판지를 그게 총 열여섯 개, 여덟 개, 여덟 개에서 한 앞뒤로 이렇게 면이 나오거든요. 그걸 학원에서 들었던 그 두 문자 있지 않습니까? 앞글자 따는. 그러니까 책에 있는 거 말고 본인 방식으로 외웠던 방식으로 이제 책받침을 만들어서 그 책받침을 들고 다니면서 그러면 굉장히 속도가 빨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 번 보는데 뭐 한 시간도 안 걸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속도를 높였던 것 같고요. 이제 요번 주까지도 오늘까지도 계속 장판지 수업 듣고 그랬던 와중에 이렇게 합격 소식을 받게 됐습니다. 하여튼 종로학원과 교수님께 다시 감사 말씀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뭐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하세요. 질문사항. 질문사항 특별히 없으시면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